안녕하세요. 2021년 SS LATT 스타일링 클래스 진행을 맡은 LATT 상품기획실장 신혜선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시간을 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알차게 준비했으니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LATT는 스웨덴어로 가볍다라는 뜻을 가진 북유럽 감성의 브랜드로 세련되고 차별화된 컬러 팔레트, 여유로운 attitude와 기분 좋은 일상, 입으면 즐거워지는 delightful 스타일을 제안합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컨셉은 자연과의 하모니를 이룬 LATT의 고급스러운 스타일인 Delightful Lux입니다. 자연의 특별한 시간과 장소로 모임이나 여행을 꿈꾸는 기분 좋고 고급스러운 LATT의 제안입니다. 가벼우면서도 우아한 볼륨감과 유연한 실루엣, 청량하면서도 볼륨감 있는 고급스러운 소재, 자연에서 영감받은 clean한 neutral 톤으로 고급스럽게 제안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1년 SS LATT 제품을 착용한 model들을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model분 나와주세요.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착장은 원피스입니다. top과 스커트를 입은 것 같은 느낌의 원피스인데요. 윗부분에는 볼륨감을 주는 디테일을 넣고 아래쪽에는 주름으로 스커트를 연출을 해서 우아하면서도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의 원피스를 저희가 제안하는데요. 소재는 굉장히 청량하고 시원한 폴리 소재로 되어 있는 원피스로 주름 스커트 부분에는 주름의 크기가 서로 다르게 mix가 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좀 더 실루엣이 풍성한 느낌을 주면서 여성스럽게 연출이 가능한 원피스입니다. 더운 여름 시즌에 하나만 입어도 볼륨감이 있으면서 시원한 느낌으로 풍성하면서도 여성스러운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는 원피스입니다. 원피스랑 같이 매치한 shoes를 보시면 unique한 모양으로 스트랩이 연출되어 있어서 컬러가 mix되어 있으면서도 착화 시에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 있는 shoes입니다. 그리고 원피스의 other 컬러를 잠시 보여드리겠는데요. 저희가 차분하면서도 시원한 느낌의 dark navy 컬러로 제안해 드렸습니다. 이 원피스는 밝은 톤의 원피스와 다르게 조금 더 차분하시면서도 daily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원피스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착장은 블라우스와 팬츠가 세트로 제안된 스타일입니다. 카라 부분에 러플이랑 주름이 믹스되어 있어서 우아하게 카라를 저희가 제안을 해드렸고요. 멋스러운 팬츠랑 같이 세트로 제안을 해서 데일리스럽지만 우아하게 입으실 수 있는 착장입니다. 벨트는 허리 부분에 착용을 하셔도 되고 블라우스 위쪽에 벨트를 연출하실 수도 있어서 조금 더 벨트를 하시면 up된 느낌으로도 입으실 수 있고 편안하게 툭 떨어뜨려서도 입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other 컬러로는 차분한 톤의 시원한 dark navy 컬러를 제안을 해드렸는데요. 이 컬러는 조금 더 시크하게 입으실 수 있고 밝은 아이보리 컬러는 조금 더 우아하고 여성스럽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한 벌로 입은 착장에 매치한 슈즈는 화이트 톤으로 시원하게 제안을 해드렸는데요. 신발이 스트랩이 유니크하게 있고 신으실 때는 슬라이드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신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스타일은 원피스입니다. 이 스타일은 아주 시원하고 청량한 나일론 혼방 소재로 되어 있어서요. 요즘 스타일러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거기에 넣으셔서 사용하셔도 변형이나 틀어짐이 없이 청량하고 기능적으로 입으실 수 있는 원피스입니다. 이게 벨트를 풀으시면 이렇게 슬림하게 떨어지다가 밑으로 A가 지는 실루엣으로 저희가 좀 우아하게 제안을 해드렸고요. 다시 벨트를 묶으시면 조금 더 dress up된 스타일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편안한 원피스에는 베스트를 입으시면 좀 더 색다르게 입으실 수 있는데요. 베스트를 입으실 때는 카라를 빼서 연출을 하시면 조금 더 젊어 보이고 여성스러우면서 우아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원피스 하나만 입었을 때보다는 단조로움이 없는 좀 풍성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이 베스트를 저희가 벗어서 원피스를 보여드릴 텐데요. 이 원피스는 여러 가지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게 저희가 제안을 해드렸는데 카라를 탈부착으로 제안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카라가 있을 때는 좀 우아하고 여성스럽게 제안해서 저희가 연출할 수 있지만 카라를 떼시면 이렇게 카라를 떼시면 이쪽은 우아한 느낌으로 입으시고 싶을 때 입으시면 되고, 이쪽은 좀 시크하면서도 심플하고 세련되게 입으시고 싶은 날은 이렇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원피스는 하나의 원피스지만 여러 가지로 입으실 수 있는 다용도의 원피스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착장은 좀 심플하면서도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먼저 아우터를 소개해드리겠는데요. 아우터는 린넨 소재를 사용해서 저희가 제안해드린 아우터인데, 이태리의 수입 원단으로 원료 자체가 아주 좋은 소재 린넨만 선별해서 만들어주는 그런 업체이거든요. 저희가 그 업체 원단을 사용을 해서 고급스럽게 제안을 해드리는 거고요. 실루엣은 좀 편안하게 툭 떨어지는 느낌으로 제안했지만 카라라 앞부분을 보시면 레이스가 믹스되어 있고 단추에도 하나하나 손자수가 섬세하게 들어가 있어서 심플하지만 포인트성 있게 저희가 제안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같이 매치한 팬츠를 보시면 카키톤으로 좀 부드럽지만 세련되게 입을 수 있게 제안을 해드렸는데요. 폴리 소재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여름에 구김도 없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 청량해서 좋아하시는데 이 바지가 폴리로 제안을 저희가 해드렸고, 멋스럽게 툭 떨어지는 통바지이지만 다리가 좀 길어 보이게 실루엣을 저희가 제안을 해드렸고, 이렇게 윗부분에 셔츠를 넣어 입었을 때도 주머니 선에서부터 이 옆선으로 디테일을 섬세하게 넣어드려서 심플하지만 하나하나 세련된 그런 포인트를 저희가 제안을 해드렸어요. 뒷부분도 실루엣이 이렇게 툭 떨어지고 바지도 시원하면서도 세련되게 데일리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같이 매치한 액세서리 가방을 보시면 좀 유니크한 패턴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어깨에 숄더로 멜 수도 있고 이제 토트처럼 이렇게 가볍게 들으실 수도 있고 좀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가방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착장입니다. 저랑 model이랑 똑같은 옷을 입었는데요.
이 원피스는 스트라이프로 조금 더 색다르게 제안을 해드렸고, 스트라이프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은 저처럼 solid 입으셔도 daily로 입으실 수 있어요. 먼저 이거 설명을 드리면 이 소재는 가볍고 부드러운 코튼 소재에 스트라이프가 정교하게 조직감으로 짜여진 이태리 수입 소재입니다. 저희가 이 소재로 좀 다양한 스타일을 제안을 해드려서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먼저 이 스타일은 셔츠에 랩 스커트를 입은 느낌으로 저희가 디자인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랩으로 본인의 체형에 맞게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 있어서 누구나 입으실 수 있는 실루엣의 원피스입니다. 소재는 좀 가볍고 시원하면서도 우아하게 스트라이프가 와이드하게 제안이 되어서 시원하고 여성스럽고 daily로 입으실 수 있는 원피스입니다. 같이 들고 있는 가방을 보시면 좀 사이즈감이 적당하고 요즘에 daily에서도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어요. 근데 앞부분에 LATT에 레터링이 들어가 있으면서도 좀 캐주얼하게 연출을 해드렸고요. 근데 칼라톤은 베이지로 좀 고급스럽게 제안을 해서 daily에 편안하게 들으실 수도 있고 캐주얼하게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같은 소재로 제안해드린 다른 스타일을 좀 보여드리면 이제 원피스 말고 블라우스로도 저희가 좀 제안을 해드렸는데요. 입었을 때 이 소재가 굉장히 시원하고 고급스럽거든요. 그래서 꼭 하나씩은 장만하셨으면 좋겠는 소재로 추천을 해드리고, 카라 부분이 러플이 있어서 좀 와이드한 카라에 러플이 이번 시즌 많이 보이고 있는데, 이런 와이드한 카라는 착용하셨을 때 얼굴이 되게 작고 여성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이 강점으로 가지고 있는 디자인이니까 꼭 한번 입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제안해드리는 착장인데요. 딱 보셨을 때 되게 유니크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시지 않나요? 자연이나 이런 어느 특별한 곳에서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좀 옷으로 표현하고 싶었는데요. 그런 느낌을 저희가 이 룩에서 이번에 제안을 해드려요. 그래서 먼저 블라우스형 셔츠를 보시면 카라 부분을 가까이서 보시면 레이스가 세 가지가 믹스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섬세하고 완성도를 높이게 제안을 해드렸고요. 이제 소매 끝부분에도 심플하지만 모던한 레이스를 믹스해서 소매 부분에도 고급스럽게 제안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같이 매치한 스커트를 보시면 이 프린트가 자연의 느낌이 이국적인 플라워 프린트 패턴이 메쉬 바닥에, 반짝거리는 메쉬 바닥에 프린트가 찍혀져 있는데요. 이것도 저희가 LATT만 독점으로 진행하는 이태리 수입 소재입니다. 그래서 스커트 옆쪽을 보시면 좀 반짝거리는 거와 반짝거리지 않는 메쉬가 서로 믹스가 되어 있어서 좀 더 은은하고 여성스럽고 고급스럽게 제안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밑단을 보시면 조금 불규칙하게 제안을 해드려서 조금 더 다리가 길어 보이고 몸매가 더 예뻐 보이게 저희가 제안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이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other 컬러도 제안을 해드렸는데요. 조금 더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베이지 톤으로 저희가 제안을 해드렸는데 이 스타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여름에 시원하게 오픈을 하셔서 아우터처럼도 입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제안을 해드린 건 안에 좀 깔끔한 화이트 이너를 입으시고 숏팬츠 같은 거 입으시면 좀 경쾌하고 젊은 느낌의 여름 아우터로도 좀 색다르게 활용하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일곱 번째로 제안해드리는 스타일입니다. 여름 시즌에 가볍고 캐주얼하게 걸칠 수 있는 점퍼를 저희가 제안을 해드리는데요. 좀 여성스러우면서도 캐주얼하고 고급스러운 블라우스형 점퍼를 제안을 해드립니다. 카라 부분과 밑단 부분을 보시면 스트링이 저희가 들어가 있어서 좀 편안하게 풀러서 입으실 수도 있고 좀 조여서 입으시면 볼륨감 있고 우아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점퍼입니다. 그리고 메쉬로 되어 있는 소재랑 아주 가벼운 나일론 소재가 믹스되어 있어서 청량하면서도 시원한 느낌으로 제안을 해드렸고 여름에 가벼우면서도 여성스럽게 캐주얼하게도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여름에 실내에서 에어컨 때문에 많이들 계속해서 뭘 걸치셔야 되잖아요. 그럴 때 입으시기에 굉장히 유용하고 고급스러운 아이템으로 제안을 해드립니다. 이너로 같이 입은 top은 앞부분은 좀 광택감이 은은하게 있는 소재에 뒷부분은 착용감이 편안한 니트로 제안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여름 시즌에 이너로 되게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must-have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팬츠 같은 경우는 반바지를 제안을 해드렸는데요. 허리 부분은 전체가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입으실 때 착용이 편안하시고요. 실루엣은 조금 볼륨감 있게 스커트처럼 제안을 해드려서 캐주얼하지만 여성스럽고 우아하게 제안해드리는 LATT의 캐주얼 룩입니다.
그리고 같이 매치한 신발을 보시면 편안하게 신으실 수 있는 신발로 좀 내추럴한 컬러 톤으로 고급스럽게 제안을 해드려서 여름에 밝고 우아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컨셉은 LATT가 제안하는 자연과 함께하는 즐거운 휴식, Delightful Relax입니다. 자연에서 즐기는 경쾌한 relax, 편안하면서도 멋스러운 실루엣과 LATT만의 unique한 mix로 제안하는 스타일입니다. 이국적인 flower, 열대나무, 공예품에서 영감받은 프린트와 컬러가 제안되고 indigo blue, 화이트 컬러를 엣지 있게 제안하여 summer의 청량감 있는 감성을 세련되게 표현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1년 SS LATT 제품을 착용한 model들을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model분 나와주세요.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착장은 LATT의 시그니처 원피스로 컬러 mix가 좀 unique하게 되어 있으면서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long 원피스입니다. 네, neck 쪽에 보시면 후드가 있어서 캐주얼하게 연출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좀 젊고 좀 이렇게 뭔가 활기찬 느낌? 그런 느낌을 원하실 때는 좀 후드를 가지고 약간 재미있게 연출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희 LATT 하면 컬러 mix를 좀 독특하게 해주는 브랜드로 좀 정평이 나 있잖아요. 좀 그런 느낌을 저희가 이 편안한 원피스에 같이 제안을 해드렸어요. 몸판은 좀 브라운 톤으로 좀 차분하게 입을 수 있지만 아래쪽에 스커트 부분은 블루 톤으로 청량하고 시원하게 mix를 해서 좀 daily로도 입으실 수 있고 어디에 좀 놀러 가셔서 활기차게도 입으실 수 있게 제안을 해드렸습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착장입니다. 딱 보시기에도 좀 unique하고 경쾌한 느낌이죠? 저희가 Delightful Relax라고 테마를 잡아서 제안을 해드리는데요. 그 테마에 적합하게 좀 경쾌하게 제안한 look이에요. 좀 숏팬츠랑 오간자 소재의 야자수 무늬가 자카드로 되어 있는 셔츠를 입은 착장인데요. 조금 캐주얼한 반바지가 부담스럽고 좀 너무 캐주얼하실 수 있지만 칼라톤을 같이 맞춰서 입으시면 좀 고급스럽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소재는 이태리에서 저희가 독점으로 진행한 자가드 패턴인데요.
이제 좀 여행도 가시고 싶고 summer 시즌에 좀 이국적인 느낌도 느끼시고 싶으시잖아요. 그런 것을 저희가 옷으로 좀 고급스럽게 표현한 셔츠예요. 좀 시어하게 비치면서도 조금 젊은 느낌으로 제안을 해드렸고, 카라랑 앞부분에는 레이스가 믹스되어 있고 또 거기에 섬세하게 덧수가 놓아져 있어서 캐주얼한 아이템이지만 고급스러움을 놓치지 않게 제안을 했어요. 같이 제안한 반바지는 시원한 소재의 린넨 혼방 소재로 됐는데요. 이 바지 역시 이태리 수입 소재로 저희가 제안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입었을 때 터치감이나 착용감이 청량하고 시원해서 여름에 좀 놀러가는 느낌도 나고 색다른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을 겁니다. 10번째로 제안해드릴 스타일입니다. 후드형 니트탑에 시원한 페이즐리 프린트가 제안된 멋스러운 통바지를 제안을 해드렸는데요. 좀 트렌디한 느낌이 나는데 좀 편안하고 싶은 그런 느낌을 저희가 제안을 해드렸어요. 이제 니트는 좀 구멍이 숭숭 뚫려져 있는 메쉬 조직으로 저희가 제안을 해드렸고, 그런데 뒷부분에 보시면 후드로 제안을 해드려서 좀 데일리스럽지만 캐주얼하게도 입으실 수 있고요. 같이 매치해드린 팬츠는 페이즐리 프린트로 청량한 폴리 소재에 제안을 해드려서 입었을 때 좀 색다른 느낌이 나고 착용하셨을 때도 되게 청량하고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other 컬러를 보시면 좀 블루빛이 돌게 색말 있게 입으실 수도 있게 니트 같은 경우는 제안을 해드렸고요. 이제 밝은 컬러의 팬츠랑 같이 입으시면 시원하면서도 화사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팬츠를 보시면 이쪽 부분에는 저희가 라인을 앞쪽으로 살짝 돌려서 이제 여기에 솔 디테일을 넣어드렸는데요. 좀 다리 라인이 좀 날씬하면서도 길어 보일 수 있게 라인을 저희가 제안을 해드렸고, 무늬를 보시면 왼쪽과 오른쪽이 조금 불규칙하게 제안되어 있어서 좀 너무 평범하고 진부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이 아닌 방법으로 좀 다채롭게 제안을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원피스는 무더운 여름 시즌에 좀 독특하면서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를 소개해드립니다.
이제 이 프린트는 저희가 이태리 수입 원단으로 저희를 위해서 좀 LATT에서 독점으로 진행한 프린트이고요. 좀 장인들의 수공예적인 패턴을 이용해서 저희가 프린트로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소매 부분을 좀 보시면 비치는 소재의 이 프린트를 같이 찍어서 더운 여름에 좀 우아하면서도 시원한 느낌을 낼 수 있게 저희가 제안을 해드렸고요. 넥 부분을 보시면 저희가 자수로 시원하게 처리를 해서 컬러를 믹스해서 덧놓았어요. 그래서 심플하지만 뭔가 포인트 있어서 단조롭지 않게 저희가 제안을 해드렸고, 또 스커트 부분을 보시면 뒷부분은 실루엣이 A자게 퍼지면서 소재를 가벼운 소재랑 믹스를 해서 조금 더 시원하면서도 우아하게 입으실 수 있게 제안을 해드렸어요. 앞으로. 그러면서 같이 매치한 가방을 보시면 좀 데일리로 들기에 굉장히 유용한 사이즈인데 소재가 메쉬처럼 시원하게 되어 있고, 근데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우면서도 시원하게 여름에 많이 착용하실 수 있어요. 이번 여름 시즌에 하나만 편안하면서도 세련되게 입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1년 SS LATT 스타일링 클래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들 어떠셨나요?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고객들의 완성된 패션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만나보신 LATT 상품에 대한 문의는 매니저분들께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다고 하니 매장에 오셔서 꼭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고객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